이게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옵션입니다. 이거는 약간 불편하고 아쉽다. 여기 A타입만 있다는 게 상당히 아쉽고요. C타입이 하나도 없는 게 이게 좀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아요. 살펴보면은 이거를 좀 이렇게 소나타 정도? 그 정도의 고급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라인드입니다. 어제 많은 분들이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해서 대부분 외관 디자인을 보셨을 거예요. 저는 운전자 중심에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실내 디자인 먼저 볼게요. 도어를 오픈하는 손잡이는 이렇게 D자 모양을 형상화해서 잡았을 때 좀 좁은 이 도어 핸들보다는 잡기 편하게 면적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위쪽 보시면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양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욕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게 불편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옵션을 선택 안 하시면 일반 사이드 미러로 나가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쪽 보면 마그네틱이 붙도록 친환경적인 소재를 활용해서 뭔가 나만의 공간을 꾸밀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런 이 감성적인 게 딱히 쓸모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그 밑으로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하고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있는데요. 위치를 변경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게 되면 기어 주변에 있는 게 편리하거든요. 사용을 해보셨을 때 약간 불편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핸들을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점점점점 현대 마크 대신에 점점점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현대 마크가 없으니까 생소하긴 해요. 좀 새롭기도 하고 이게 최선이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two spoke고요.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럭비공보다 뭐 이만 배 정도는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여기도 D컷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림 두께는 그렇게 두꺼운 편도 아니고 잡았을 때 엄청나게 고급감이 느껴진다라고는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일반적인, 그러니까 소나타 정도, 그 정도의 고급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현대차들에 있던 버튼들, 음성 인식 버튼이라든지 전화, 즐겨찾기 버튼, 그리고 조향보조, 차간거리, 크루즈 컨트롤 버튼 이렇게 전부 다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눌러보시면 이것만 눌리는 게 아니라 이 전체가 움직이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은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누를 때마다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에코, 스포츠, 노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은 이렇게 그래픽이 변경이 되질 않는데 왜 안 되지? 아까는 됐었는데. 노멀, 에코, 스포츠 오래 누르면 또 스노우 모드로 이렇게 변경이 돼요. 기어 노브가 column식으로 되어 있는데 벤츠처럼 여기에 이렇게 바로 여기서 딱 잡고 조작이 가능하면 훨씬 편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운전자가 손가락만 뻗어서 작동을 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했을 텐데 사용을 해보시면 한 번의 동작을 더 거치셔야 됩니다. 여기서 떼고 넣고 떼고 넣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손을 떼야 돼요.
브레이크를 밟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 기어 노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원래 우리 머릿속에 column식 기어는 약간 벤츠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여기서 바로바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기어를 떠올리실 텐데 이거는 약간 불편하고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고, 디자인적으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궁금했던 게 유니버설 아일랜드가 가장 궁금했었는데 뒤로 밀어지죠. 뒤로 미는 스위치는 컵홀더를 쥐시고 이렇게 뒤로 밀면 됩니다. 근데 한 번에 쭉 밀고 한 번에 쭉 당기는 게 아니라 원하는 위치만큼 잡아당기면서 놓고, 어? 이건 또 안 걸리네. 걸면 원래 <laughs> 걸리는데 이게 pre-production 차라서 그래요. 이게 양산차가 아닙니다. 연구소에서 제작을 해서 여기로 가져온 차이기 때문에 이런 건 수정이 될 수 있고요. 작동하는 모습은 밖에 찍은 차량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걸리거든요. 밀다가 놓으면 그 자리에서 걸려요. 이렇게 한번. 그래서 걸리면 원하는 위치에 놓고 쓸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나오고, 이 가운데 부분 보겠습니다. 갤럭시 탭인데 이렇게 보면 딱 수납이 돼요. 여성 운전자분들은 핸드백 대부분 조수석에 딱 놓으시고 조수석에 사람이 있으면 뒤로 던져 놓으시잖아요. 그런 걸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여기에 클러치백, 핸드백, 신발도 놓을 수 있지만 여기에 신발은 많이 안 놓으실 것 같고 하이힐 정도 이렇게 놓으실 수 있고, 여기에 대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실제로 수납뿐만 아니라 애프터마켓 제품으로도 여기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무선 충전은 이 앞쪽에 있고요. 제 핸드폰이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상당히 큰 핸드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약간 남네요. 여기가 크게 간섭은 없어요. 그리고 충전됐다는 표시등 여기에 들어오고, 한 가지 아쉬운 것도 여기에 유에스비 A 타입만 있는 거. 이게 요새 핸드폰을 사도 씨 투 씨로 케이블을 주는데 여기 A 타입만 있다는 게 상당히 아쉽고요. C 타입이 하나도 없는 게, 하, 이게 좀 양산차에는 C 타입 한 두 개 정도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를 또 열어보시게 되면 여기 부분 상당히 얕아요. 여기에 핸드폰 넣고 차키 넣고 이렇게 하고 딱 닫으면 뭐 요 정도? 이 정도로 얕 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컵홀더는 제가 항상 중요시하는 스타벅스 그란데 사이즈 두 개 무조건 들어갑니다. 부러워요. 이거는 고급스럽진 않아요. 유니버설 아일랜드 뒤로 전부 밀었을 때 이게 양산차랑 똑같을진 모르겠습니다. 이쪽에서 길이가 제 한 뼘이 이십사 센티미터거든요. 하나, 둘, 반, 십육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 여기에 자유롭게 이렇게 발도 넘어 다닐 수 있고, 진짜 급하면 여기에 이렇게 짐 놓고 그냥 운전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트여 있다는 게 익숙하지 않을 뿐이지 적응이 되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들 차에 쓰레기 버리시면 여기에 넘어올 수도 있다는 거 조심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페달은 오르간 페달이 아닙니다. 이건 약간 아쉬워요. 자, 이 정도로 포지션을 잡는데 이 아이오닉 파이브도 이 내비게이션까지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작동을 하실 때 약간 몸을 이렇게 앞으로 해서 작동을 하셔야 돼요. 보시면 멀어요. 그래서 급할 때는 진짜 이렇게 빨리 앞으로 해서 비상등을 넣으셔야 된다는 거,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를 좀 이렇게 운전자 방향으로 틀거나 제네시스처럼 컨트롤러를 따로 주면 굉장히 좋을 텐데 그게 약간 아쉬워요. 조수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이거는 제가 상당히 불만이 많았는데, 왜냐면 제가 돈을 주고 샀는데 편한 건 조수석에서 다 편하니까 그게 약간 아쉬웠어요. 그래서 저도 한 번씩 느껴보려고 휴게소에서 조수석 가서 자고도 그랬는데, 운전석에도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있습니다. 뭐 이걸로 차박을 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누워보면 상당히 편해요. 그리고 운전석에서 봤을 때 개방감, 예, 상당히 좋습니다. 산타페나 팰리세이드에서만 느꼈던 이런 개방감을 아이오닉에서 느끼실 수가 있어요. 세심한 배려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공조장치 보시면 맵, 내비, 미디어, 뭐 즐겨찾기 버튼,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이게 터치라는 거. 이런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이런 소재들도 개발자 이야기 보니까 화장솜 같이 부드럽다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꺼끌꺼끌해요. 이렇게 부드럽진 않습니다. 화장솜 같이. 뒷자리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은 사천육백삼십오 밀리미터짜리 준중형 사이즈의 차량이에요. 휠베이스가 삼천 밀리미터입니다. 지팔공에이 삼천십 밀리미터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이 운전석을 제 운전하는 포지션에 맞춰놨어요. 그랜저랑 비슷해요. 지금 주먹으로 안 할게요. 자, 여기에 갤럭시 탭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는 다리를 잘 못 꼬지만 한 가지 또 좋은 점은 B필러에 이 바람 토출구가 있다는 거. 여기에 있으면 뒷좌석에서 에어컨을 쐬실 때 상당히 빠르게 시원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그랜저 같은 경우에 대부분 여기 있어요. 고급차가 아니면 대부분 여기 있는데 에어컨을 작동을 시켜도 뒤에 실제로 탑승한 사람이 시원함을 느끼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B필러에 토출구가 있는 거는 상당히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패브릭 소재들도 기존의 그런 아반떼에 들어갔던 패브릭 소재가 아니라 그런 코팅 처리를 해놨겠죠. 그래서 오염에도 취약하지 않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가장 걱정되는 이 뒷판 백 포켓 같은 경우는 검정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실제로 아이들이 이렇게 좀 한다고 하더라도 좀 닦으면 되죠. 이 밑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부직포처럼 이렇게 대놔서 솔직히 어느 정도 움직여도 이런 오염에는 취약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시는 분들은 다 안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여기가 좀 나, 낮아서 그건 조금 아쉽네요. 하지만 이 차량이 준중형이라는 그런 특성을 고려해 본다면 수용할 만한 높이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차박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잠은 콘크리트 안에서 자는 게 저의 철칙이고요. 다음날 술을 마시거나 음식을 하고 정리하는 걸 상당히 싫어하기 때문에 차박을 왜 하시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뭐 하나의 트렌드라고는 하지만 각자의 개성은 다른 거기 때문에. 음. 사천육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전장에 휠베이스가 삼천이기 때문에 overhang이 상당히 짧아요. 좀 걱정이 되실 거예요. 짧은 overhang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위험성을 대비해서 차체를 또 보강하고 그런 안전 시스템을 현대에서 또 다 대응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이아이에이치에스 평가가 한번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누르게 되면 전동식으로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여기 엘이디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표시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사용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고요. 여기에도 연결을 하실 수가 있죠. 커넥터를 또 따로 연결해서 여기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뺄 때는 똑같이 역순으로 빼는데 전원 버튼을 끄시고 저 앞쪽에서 시, 이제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니까 락을 해제를 해줘야 그때 뽑혀요.
음. 아, 음, 음, 음.
꺼진 상태에서 락을 해제하면 탈칵 소리가 날 거면 그때 뽑으시면 돼요.
운전석에서 락을 해제해요. 오케이. 어, 사백 볼트, 팔백 볼트 멀티 충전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좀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포르쉐 타이칸 같은 경우는 사백 볼트, 팔백 볼트 완속 급속 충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이 완속 충전기고요, 조수석이 급속 충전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아이오닉은 여기에 하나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사백 볼트 충전 시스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팔백 볼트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백 볼트 충전기를 물렸을 때 모터와 인버터에서 팔백 볼트로 승압시켜서 배터리에서 팔백 볼트로 충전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변환을 해주기 때문에 급속 충전을 어느 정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이런 손잡이 같은 경우는 도어 컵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차량을 출고하시고 여기에는 이제 더 이상 피피에프를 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당겨 보시면 문이 여는 방향으로 당겨서 문이 열리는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문 닫는 소리도 기존에 이제 뭐 아반떼나 그런 거보다는 약간 고급진 소리가 나요. 자, 이번 영상 이렇게 아이오닉 파이브 직접 보고 와서 아쉬운 점과 좋았던 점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아이오닉 파이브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뭐 삼백 킬로미터대다, 뭐 사백 킬로미터도 안 나올 거다, 이런저런 얘기가 많고 온갖 뇌피셜도 많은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제조사에서 발표를 하지 않았고요. 따라서 환경부도 아직까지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조사에서 발표를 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 또 추측도 많지만 일단은 우리 기다려보고 그 발표 결과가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계약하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하시고 항상 비교 모델로 지목이 되는 테슬라 모델 쓰리 혹은 모델 Y 여러분들 마음대로 구매하시면 돼요. 인터넷에서 이렇게 힘 빼가면서 댓글로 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현대자동차가 싫다, 현대자동차가 만든 차는 그냥 죄다, 다 쓰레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물건을 사시는 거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를 선택하시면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올해 공급량이 이만 육천오백 대고 현재까지 사만 대 이상 계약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전기차는 또 보조금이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추후 지켜봐야 알겠지만 지금 계약을 하셨고 아이오닉 파이브를 사겠다라고 마음 먹으신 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양산용 아이오닉 파이브가 나오게 되면 주행거리는 만족을 하실지 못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외장, 내장 혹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공간으로서의 자동차의 활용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만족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기 싫으신 분들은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셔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